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, 반가 반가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
네.
언제 봐도 반갑습니다.
저도 그렇습니다. 네.
무슨 일이 궁금했었다, 오늘은?
네. 선생님, 오늘은 제가 이런 무속인 촬영을 많이 하잖아요.
응. 그러죠, 그러죠.
네, 촬영을 하다 보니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참 불쌍한 사람들이 많다. 다른 무속인들한테 속아서 굿도 하고 뭣도 하고 했는데 여전히 풀리지 않고 진짜 마지막으로 와서 안 좋은 걸 정말 풀어줬다.
잘 물어봤네.
네.
지금 우리 PD 선생도 직업이니까 해달라고 하고 하는데, 예, 하시면서 깜짝깜짝 놀라는 일 있죠?
네. 맞아요. 그럼요.
예. 무속인이 내가 어떻게 살아오고 어떻게 내가 무속인이 됐는지 우선 그걸 각성을 해야 돼. 잘 나가고 집안이 편하면 무속인 될 이유가 없잖아. 그러지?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식을 때려 눕혀놓고 이제 제가 자식을 살리기 위해서 고개를 숙여가지고 이 길을 가지만, 우리 때는 옛날 어르신들은 굉장히 기도를 많이 해요. 일주일에 기도를 서해 번, 네 번, 다섯 번씩도 가요. 일 끝나고 저녁에 뭐 삼각산, 인왕산을 다 옛날에 호흡 기도를 할 수가 있어서 했는데 지금은 다 막았죠. 그래서 기도 목적, 자식 살리는 목적, 자식 잘 되라고 기도를 무척 하셔서 옛날 어르신들은 돈을 목적을 안 잡고, 물론 돈도 있어야 생활을 하지. 돈 욕심 안 부린다는 건 거짓말이야. 근데 과도한 돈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. 자, 어느 자식이 우리도 이런 손님이 왔지만 30대 예를 남자가 예를 들면은 이게 공황증이 나게 해가지고 이제 의사들은 공황증이고 우울증이라 하는데 우리 보면 신병이야. 그래서 이제 어디를 가서 보니까 얘 올해 구슬 안 하면 죽는다 이렇게 나왔어요. 죽을 망정 그렇게 얘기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. 무당 입이 법이라고 해가지고 말은 함부로 하면 안 돼. 그래서 저는 어른들 밑에서 노보살한테 신을 받아갖고 그걸 이제 저기 보고 자랐어요. 이제 기도가 목적이다, 기도가 목적이다. 근데 지금 내가 나이가 좀 들면서 기도가 좀 줄지 계속 기도를 가고 있어요. 근데 죽을 망정 살 의욕을 줘야 되는데 죽는다 해서 굿을 크게 벌리고 다 죽어가는 사람을 조금 가지고 참 빌어서 살릴 수 있는 일도 조금 하고, 물론 재물차로 가려면 일당도 있어야 되니까 조금 맞고 했는데 막 크게 과도하게 벌려서 꿍짝꿍짝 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낫느냐? 아니야. 우리 옛날 어르신이 작은 일이 있어도 많이 빌어서 어쩌든지 살려달라 어쩌든지 살려달라고 그렇게 공을 들이라 해서 그걸 본을 받고 살지만 그 금전 아닌 거 가지고 법당에서 이렇게 조근조근 빌어서 신령님 모시고 그 집 조상님 모셔서 이 사람이 이래야 하니까 살려주세요 하고 우리가 제자들 무슨 힘이 있어. 솔직한 말로 신령님 의지하고 그 집 조상을 빌어서 사는 게 우리 제자지. 내가 그렇게 재주가 좋으면 발바닥에 흙을 왜 묻혀. 내 말은 함부로 뱉으면 안 된다는 거지. 그래서 무서운 소리를 가끔가다 이 유튜브를 봐도 하던 사람이 많더만. 근데 그건 좀 조심을 해야지. 그래서 우리는 빌어가는 일인데 과도하게 너무나 과장을 하고 법당도 으리으리 차려놓고 큰일 뻥뻥 하다가 이제 터지면 도망가고 또 따방이 되는 거지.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한 50년을 여기서 그대로 그 자리에서 50년 넘게 사니까 주위도 봐야 되고 내 살아오는 환경도 봐야 되고 내 새끼들도 봐야 되고 오로지 자식 살리자고 일을 했기 때문에 그냥 비는 것밖에 없는데 요만하나 가져갈 걸 요만하나 불러가지고 그걸 크게 벌리다 보니까 무당도 간지가 들더라고.
어, 그쵸. 네.
그러면요 말 조심해야 되고. 그래서 나는 그래요. 요 정도 선에서도 할 수 있고 요 정도 선에서도 할 수 있고, 물론 큰 일은 혼자 할 수가 없고 또 PD 선생님 봤지만 뭐 신굿이나 환자 병굿이나 뭐 조금 그런 거는 밖에 나가서 큰 또 사업하신 분은 재수는 또 크게 해야 되지만 정말 힘들게 온 사람한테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렇게 해서 사람을 희망을 줘야 되는데 희망을 너무나 꺾어버리고 너는 무당 안 되면 죽어. 얘 굿 안 하면 죽어. 자식이 잘못돼. 이거는 안 해야 돼요. 잘못될 망정 자식이 올해는 좀 힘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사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풀고 가면 되지 않을까요? 이렇게 해야 상담이 되는데 죽어. 예를 들면 얘는 안 돼 이러면 부모 입장에서는 정말 천금이 내려가는 거지.
그럼,
그래서 그런 건 좀 조심해 줬으면 쓰겠고, 또 제가 이렇게 점사를 보다 보니까 나도 무당인데 못 믿을 일이 생겨요.
그렇죠.
나도 무당인데 일을 추진해서 하다 보면 정말 대가에서 이렇게 추진을 하고 미쳐갖고 온 사람, 신병으로 미쳤던 우울증에 미쳤던 대부분도 이 미쳐갖고 오는 사람도 어디서 마음이 우울증이 오는 줄 알아요. 젊은 애들 인간사에서.
어,
이제 나이 좀 드신 분은 자식의 근심으로 병이 들기 시작하면 이제 병이 되는 거야, 이게. 병도 오래 가면 못 잡아. 그래서 이럴 땐 빨리 와서 무당한테 좀 안정을 하고, 병원에서 고칠 수 있는 병은 고칠 수 있는 병 병원에서 치료를 해야 돼요. 마음의 병은 내가 보니까 무당들이 고쳐나가더라. 그래서 그렇게 저는 점사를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손님 중에도 하나가 나이가 많아요. 지금 얘기는 누구라고 안 하는데 이 양반도 또 딴 데서 좀 하고 왔는데 더 미쳐서 왔어. 자기를 뭐 귀신이 와서 뭐 자기를 다 죽인다, 형제를 다 죽인다, 뭐 3월달에 사람을 다 잡아간다, 이런 식으로 얘기를 이제 와서 더 미쳐갖고 와서, 자, 같이 잡는 무당인데 왜 이거를 못 잡았을까요? 나도 뭐 잘 보고 나도 뭐 그 사람 다 살리고 그러지는 못해. 지금도 계속 불을 켜고 이제 마음을 달래고 상담을 계속 해주면서 그 사람의 살 수 있는 그 희망을 주고, 또 절대 그건 가짜다. 내가 다 살려줄게 걱정하지 말라면서 마음의 위로를 좀 해주고 있는데, 나이가 적든 많든 간에 그 우울증 이상한 병에 걸리면 자, 선생님들이 고쳐주셔야 되는데 과도하게는 하시지 말라. 이게 정답이에요. 네.
네.
네. 또 궁금한 거.
네. 선생님 그러면 진짜 굿을 안 하면 죽어라는 소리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굿 안 하면 죽어 그런다고 나도 손님들이 그러더라고.
네.
그래서 지금 얘기하잖아. 그래, 이 사람 굿을 하면 좀 편해지는 사람이 있어요. 정말로 나도 이제 비록 오지만. 그래서 굿을 하면 편해지고 내 마음이 편하면 모든 게 편안해. 다른 게 필요가 없잖아. 이 환자가 편하면 모든 게 편안한 거야. 그래서 과도하게 불리지 말고 이 굿 안 하면 죽는다는 소리 하지 말고 요렇게 좀 풀어서 마음을 안정을 시킵시다. 그래서 이 사람, 그 사람의 마음이 내 마음이 돼서 같이 의논하고 상담을 해 나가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또 굉장히 또 많이 빌어가는 일이 있어요. 일을 성사를 딱 시키면 할아버지 정말 할머니 감사합니다. 그래. 왜? 죽어가는 사람 살려도 너무 감사합니다. 내 힘이 아니잖아요. 신령님 힘이지. 그래서 그렇게 믿는데 우리가 해도 해도 안 되는 거니까 제자들이 뭐 이거 굿 안 하면 죽는다 했는데 굿을 해서 이 사람이 살았을까? 이 사람 정신 그대로 있었을까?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또 오더라고. 저도 물론 실수가 있겠죠. 점쟁인데. 그럼 나도 점을 보는데 다 도와주고 살려주지는 못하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편안하게 봐주고, 예를 들면 정신과 약을 먹고 이런 사람 마음 치료를 조금 해주는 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신은 정말 신이라 이 말이야. 저는요, 돈도 찾아줬어요. 재산도 아버지 죽고서 재산 못 찾는 거. 젊었을 때 재산도 찾아주고 지금 살아있는 증인이야. 재산도 찾아주고 신에서 알려주니까 그걸 찾아준 거야. 어디 어디 가면 어디 어디 뭐가 있다 해서 찾아주고. 그리고 또 죽는다 했는데 병원에서도 못 살린다고 암 3사기라고. 옛날에는 암 3사기면 다 죽어요.
그렇죠.
근데 굿하고 나면 그래서 살려주고 어쨌든 빌어서 주고 하고 나니까 이 사람이 지금까지도 그때 47인데 지금은 한 70 넘었는데 지금도 보면 인사해요.
어,
예, 그래서 아, 신은 신이 있구나. 이렇게 환자 치료하는 거 이제 또 도와주고 그렇게 하여튼 즐겁게 살아요 나는. 그래요. 없으면 나눠 먹고 있으면 같이 먹고 뭐 이런 식으로 있으면 나눠 먹고 없으면 같이 또 저기 하고 하더라도. 그래서 너무 과도하게 포장은 하면 안 된다. 예. 죽어. 사제가 아버졌어. 있어요 그런 사람.
어,
사제 옷만 사오라 해서 맨날 일하고 카드 긁어서 일하고 이건 안 돼. 있는 대로만 가지고 해줬으면 좋겠어.
어.
있는 대로.
그러면 선생님, 이런 무당집은 좀 정말 피해라.
근데 같은 제자들로서 그 사람들은 헌담을 할 수도 없는 거고.
그래도 일반 시민분들은 잘 모르시니까.
근데
응,
우선 1년에 한 번, 한 번 정도 하면 이곳저곳 이곳저곳이 이제 따로 없어요.
응, 응,
이러면 딱 하는데 그 중에서 일하다 보면 뭐가 또, 아, 요게 나는 이 사람을 살리려고 일했는데, 아, 뭐가 잘못돼갖고 요 산이 뒤집혔어? 아, 이 집에 뭐가 천도가 안 돼서 이 애기들 괴롭혀? 그럴 때는 조금 다시 늘려서 천도제까지 합시다. 이렇게 나가는 거지.
응,
왜냐면 부모 죽은 지 1, 2년밖에 안 됐는데 나 좋다고 춤추고 노래할 수는 없잖아. 그래서 부모를 먼저 생각을 하고 제사밥도 못 받아 먹고 있는데 나는 돈 벌겠다고 재수굿을 하면 조상에서 가만 두겠냐고 괘씸한 놈이라 하지. 조상을 먼저 먹여드리고 내 재수를 받는다. 이제 그거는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냥 무조건 죽어. 또 사업 망해.
응,
당신 이거 하면 사업 괜찮아져? 큰 소리 치는 사람도 있죠. 물론 그 사람들은 잘 보니까 그러겠지. 저는 아직까지 그렇게 못 해봐서 모르겠는데 말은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어요. 그잖아. 우리 PD 선생이 어디를 갔는데 내가 좀 힘들어서 갔는데, 응? 아, 마음으로는 죽고 싶어. 아, 힘들어 죽고 싶어. 근데 당신이 부담을 주고 당신이 이렇게 생겨서 죽지 않아 그러면은 나올 때 희망이 있어요? 없다 이 말이에요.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만 잘 참고 지내면 또 희망이 생기니까 살 수 있어. 그러면 아, 요거 몇 개월만 참자. 사람이 그걸 생각해지는 거잖아. 근데 그걸 저는 유도하는 거지.
응.
예.
희망을.
주셨으면
희망을 주면 아, 올해만 참으면 된다더라. 올해 어떻게 해서라도 참자고 희망을 갖는데 앞으로 너 죽을 밖에 없어. 그래버리면 사람의 의욕이 없어지는. 그죠? 그런 거. 그리고 좀 조심했으면 쓰겠고, 어떤 보살님 보니까 나라에 막 그 국무한테 막 이놈 저놈하고 인연 저년한테 이거는 말 좀 조심했으면 쓰겠어요.
음,
하고 싶은 말을 무당이 어떻게 다 해. 시합도 못 보는데. 그죠? 그래서 물론 신에서도 알려주겠지만 인간도 자꾸 생각을 조금 해서, 그러면은 신에서 무당보다 너 인연아 너 죽어 그러면 무당 죽습니까? 아니요, 나 이 말이야. 그래서 그건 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그리고 몇 마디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올해는 이렇게 안 풀려서 이렇게 자식이 이렇게 방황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. 이거는 뭐 칠성 할머니한테 빌든지 어때 해서 빌어서 좀 나갑시다 해야 되는데 너무나 과도하게 끌어들이고 엄포를 놓고 이렇게 저기 하는 분들이 있다는 소리는 들었어요. 근데 우리 세대는 그런 걸 몰라. 그래서 오늘을 두서없이 말을 해서 미안하지만 일단 내 생각을 얘기했어요. 그래서 좋으신 분들도 참 많아. 좋으신 분들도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조금 생각 없이 팍팍 터뜨리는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, 다른 무당들은 같이 피해를 보고 상처를 입어.
피해를.
그죠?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 말 들으면 말 조심해라. 말 조심해라. 뭐 평인들도 말 조심은 좀 해야 되고, 말 잘못했고 뒤통수 맞잖아. 그걸 조심해야 돼. 점사락에서 내가 나온다고 해서 정말 과연 신에서 너 죽어 그랬을까? 알고 싶어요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, 반가웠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